네, 이것은 이 탄입니다.
<laughs> 문 열어, 임마.
야, 그냥 나가 뿌까.
음, 나가, 나가, 그냥 나가. 아, 나갔네?
나갔다, 수고염.
랄랄랄랄라, 랄랄랄랄랄.
스몰락을 설치한 보람이 있군요.
그러니까, 아, 좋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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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잼인데, 이거? 얘들 놀리는 거?
엘렐, 오자, 오자, 엘렐.
야, 이거 한국말, 야, 한국말에서 이거 더 재밌었겠다.
맞아, 끄죠, 끄죠.
저 이거 처음에 저는 옛날에 했었는데요. 이거 무슨 게임인지 몰랐는데 이제 잘 알, 안, 알아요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어? 누구 들어왔어?
왜요?
오케이.
누구 들어왔어요?
아니, 아니. 들어오면 뜨잖아.
응. 리트님 뭐 하세요?
야, 그냥 이거 바닥 부시고 있어.
그래, 돈 벌으려고요?
아니야?
응. 어, 징징이님 뭐 하세요?
음, 그냥. 아, 비켜.
돌씨앗 나오, 돌씨앗 나오면 좋겠, 그럼 전 영토 확장 좀.
아니, 안 나오네.
너 어디서 하고 있어?
제 집이요.
그래? 방금 뭐 먹는 소리 났는데.
나.
이, 이거 뭐야?
맞다, 얘 다른 씨앗 있으신 분. 다른 씨앗.
어, 왜 제 거 못 먹으세요, 리트님?
뭐 먹으면 안 되나?
아, 먹으세요. 어차피 뭉치자 또 했으니까. 오, 리트님 이거 안 자란 거 어떻게 하면 안 돼요. 아, 리트님 뭐 하세요?
안 부셔지는, 어?
영상 보지 말라고.
됐다.
그래요? 혹시요? 그러면요, 리트님 다음부턴 그러지 마세요. 이건 뭐예요, 징징이님?
어?
야호.
그냥 돈, 돈 벌려고.
흙, 흙 얻었어.
흙이요?
이거 뭐야?
흙이, 흙, 흙 열매요. 잠깐만, 저 상점 좀 한, 잠깐 볼게요.
이거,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뭐요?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뭐요? 잠깐만요. 그거요?
일라?
돌씨앗이요, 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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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물씨앗 없어?
물씨앗이요? 물은 없어요. 용암만 있어요.
어, 나, 나, 나 레벨업 했나봐.
냥냥.
여러분, 근데 제가 쉽게,
어, 누구 들어왔다!
<laughs>
여러분 쉽게 돈 버는 법 알려드릴까요?
네.
엘렐렐렐렐렐.
이거 광고를 보면 얼, 조금씩 얻어요.
이거 뭐 하는 거야, 이거?
바이.
<laughs> 야, 뭐를, 오!
오, 야, 미쳤어, 미쳤어! 아, 야, 너!
야!
아, 너 진짜 뭐해!
<laughs>
야, 얘 들어왔잖아!
스몰락 캐고 갑시다.
아, 저리 꺼져. 아, 너 얘 어떻게 할 거야? 말해.
밴?
밴시켜.
어떡해?
오, 이거! 나 구름 얻었어. 이거 구름 아니야?
아, 이,
아, 씨.
이거 밴, 이거, 이것도, 이거 밴 넣었어요?
어, 없어. 아유, B E N 있어야 돼. 아, 너 얘 어떻게 할 거야? 말을 해.
그거 나가라고 한번 보내요.
Get out. 그건 네가 좀 놀고 있어. 열어. 아, 얘! 야! 아!
<laughs> 스몰락 했어요.
캐캐! 다른 데가, 다른 데가, 다른 데가,
야야야야, 올라, 야, 야, 야,
깼어요.
다른 데가!
나, 오, 나가세요. 스몰락 했어요.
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?
<laughs> 그냥 리튼, 그냥,
됐어. 니티님이 만들어요. 진짜. 나가, 나가, 나가.
전 이제부터 거기 진짜 안 가겠습니다, 이제.
너는 가지 마. 스몰락 설치하면.
네. 진짜 깜빡했어요, 그걸. 깜빡했어요.
리티.
그래도 스몰락 있으니까 좋네요.
리, 티. 이거 왜 안 만들어져?
됐다.
오, 뭐야!
다른 사람 맵이에요.
야, 훔쳐가, 훔쳐가.
잠깐만요, 스몰락 설치했어요.
어, 나 나가졌어.
나도 나가줬어.
잠깐만, 그럼 밴을 할 수 있다는...
됐다.
잠깐만, 이거 다른 사람 맵인데요?
어?
다른 사람 맵이에요. 음.
어, 이, 이 새끼가.
그냥 제가 만들게요.
응? 나, 어, 나, 나, 나 여기 들어왔다. 여기 어디요?
잠깐만요, 골든락이... 그...
뭐야?
아, 그거... 아, 저...
응, 자기 말, 자기 말고 다 못 캐는 거야?
예.
와.
이게 골든락이, 골든락 때문에. 자기 빼고 다 못해요, 그냥.
야, 야, 그럼 뭘, 뭐 칠래?
제가 만들,
야, 얘 맵 만드는 거 어떻게 해?
world name 치고 얻는 맵을 쳐야 돼요.
B I B I 들어가봐.
비아이비아이 지엑스.
G X C 있어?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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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골든락 쳐. 오케이, 됐어. 아니, 아직, 아직 현생이 들어가자.
그럼 리티님 들어오기 전,
어,
나 들어왔어. 어? 뭐야? 나 딴 데로 들어왔는데?
응.
비아이비아이,
이거 아니야?
G Z.
어디, 어디냐?
왔어요?
그래서 와.
빨리 오세요.
와, 와, 빨리 와. 다도. 넌, 너, 야, 너는 이 근처로 오지도 마.
헤.
<laughs> 전 저쪽에서 살게요, 그럼.
나도.
형 지하집, 지하집 할게요.
그럼 난 여기서 지어야지.
아, 이 그로토피아가 이렇게.
리티님, 리티님, 같이 지을래요, 여기?
네. 네.
전 지하집을 할게요.
예. 에. 어, 누구 들어왔다.
잠깐.
에,
아, 놀래, 놀래러 가자.
어, 좀 놀래고 오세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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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헤이,
님, 님 가셔야 돼요.
전 여기 있을게요.
헤이,
어, 리트님 거 구경할게요, 차라리.
<laughs>
<laughs>
이제 양쪽, 양쪽.
어,
이거 봐봐. 와봐요. 오, 나도 갇혔다.
아, 아, 리트님 뭐 하세요? 오, 돌보려고 돌고.
야, 아, 진짜 찍어봤어.
뭔 소리야?
씨앗 심는 소리. 오, 팔 진짜 크다.
아니.
아, 근데 쟤가 저거
어때, 나의 왕펀치?
<laughs>
아샤. 아샤. 오야, 큰다.
진짜 안 가나? 진짜 안 가나?
그냥, 그냥 냅둬요.
맞아. <laughs> 할 것도 없어.
냅둘게. 응, 그냥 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.
어, 리트님. 문 씨앗 열려면 이, 예,
아싸.
근데 그거, 그거 오십 개 모아야 돼?
음. 뭐요?
그거, 그거 설치하려면.
네.
어? 뭐지? 반짝반짝 반짝반짝. 에헤! 야, 한 명 더 들어왔다.
내가 다 먹었어. 미안해. 소리야, 내가 미안, 미안해.
랄랄랄랄라.
내가 다 먹었어.
왜요?
그거 세 개. 근데, 근데 그 씨앗이 뭐야?
<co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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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명 더 왔는데 갔어.
내가 있으면 줄게.
왜요?
이거야? 네가 시, 시, 씨앗?
오, 야, 한 명 더 왔다. 깨봐. 오, 맛있죠.
이거야?
어, 맛있죠.
예. 감사해요.
어, 맛있죠. 어, 맛있죠.
<laughs> 우와, 저, 저 뭐야?
맛있죠. 어, 맛있죠. 레이저, 레이저.
레,
레이저 얼마, 마, 얼마 필요해? 공격해, 임마.
아, 와, 공격해봐. 아, 공격해봐.
어, 쭈구리! 점샷!
깡깡깡깡깡깡깡깡.
약간 내가 불쌍하니까 이거 씨앗 하나 심어주자.
아, 맛있죠.
옛다 씨앗.
아, 또 한 명, 아, 나가셨네. 아, 그니까.
<laughs> 아이, 죄송해.
오!
오?
야, 저기 나무 물에다 대고 주먹 누르면 저렇게 이리, 열로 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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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주세요.
야, 야.
오, 나도 됐다.
야!
<laughs> 아무도 없죠?
<laughs> 어, 어, 어.
근데 너 부셔졌어.
됐어, 됐어. 빨리, 빨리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선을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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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오케이, 됐어.
이거 왜 누가 다 팠어요?
아니, 그 어떤 막 레이저 쏘고 어떤 이상한 애가.
맞아.
다음부터는 그, 주먹하지 마세요.
해야지.
아, 맛있다. 아, 맛있죠. 음, 맞다.
아, 나 왜 때려?
리티님, 마저 집 만들죠?
<laughs> 아, 문을 아예 없애야겠어.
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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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갇히니까요.
갇혀?
아, 리티님 아파요. 하지 마세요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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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, 리티님 이 씨앗은 안 돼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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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거 무슨 씨앗인지 몰라요.
왜?
네, 문 씨앗은 얼마든지 가져가세요.
이것도 내 거야.
안 돼요, 리티님. 하지 마세요. 알았어요. 어차피 다시 만들면 되니까 가져가지 마세요. 어, 이거 잘 열리면 가져가셔야죠. 뭐예요?
내시야, 이거 표지판.
아, 표지판이요? 표지판은 필요 없으니까 뭐.
개쓰레기네, 이거. 아, 진짜.
잠깐만, 왠지 씨앗이 날아간 것 같은 리티님한테 뭐.
그랬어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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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기분 탓으로 할게요.
네.
아싸, 돌씨앗.
야, 임마.
리티님 뭐 하세요?
캐고 있잖아.
네. 돌하고 나무하고. 돌씨앗 드릴까요?
어.
그럼 집이 어디예요?
여기야, 빨리.
어, 우리 같이 살아요?
빨리 주라고.
알았어요. 알겠죠? 아, 왜 때리세요? 리티님 그 씨앗 하지 마세요. 아, 리티님? 저한테 뭔가 변상해줘야 되지 않아요?
헤헤.
깨갱. 아, 저 다른 데서 살래요.
왜?
리티님 자꾸 지 거 뺏어 먹잖아요.
안 뺏어 먹었어. 빨리 와.
뭐 다른 사람 온 사람 없죠? 오, 십일 분이 됐네요 벌써. 그럼 일단 마치겠습니다. 이 편.